오늘은 사사기 1장 10월 21일 화요일이네. 오늘 말씀으로 읽고 기도하고 나가자. 사랑이가 어저께 너무 힘들고 지쳐가고 피곤하고 그래서 어저께 또 회개하고 다시 또 하루 안 읽은 거 다시 또 읽어준 걸 사랑이 고맙다. 괜찮아. 그렇게 해도 어쨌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는 회개를 먼저 하는 사람을 제일 기뻐하시니까 네가 잘못된 것도 회개하니까 할머니는 기뻐. 너무나 기쁘다. 사랑아 힘내자 우리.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라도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노라 주었노라 하시니 넣어주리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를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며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의 그들의 손에 넘겨 주시는 그들의 베세렉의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세렉의 아도니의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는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는 베섹에 이르러 옛적에 70명을 왕들의 그들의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 잘리고 네 대상이 아래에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으로다 하니라. <clears throat> 무리가 그들을 끊고 예루살렘으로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지파 예루살렘의 에브라임을 치다. 유다의 <clears throat> 자손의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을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이 기럇 아르바였더라. 거기에서 나아가 드베르 주민들을 쳤으니 드베아의 본 이름은 기럇 셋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렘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을 위해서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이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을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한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지 아니하고 나에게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네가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의셈과 아레삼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이 본 사람이 그의 자손이 유다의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랫의 남방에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의 백성에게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몬과 함께 가서 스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 쳐서 전멸하였으므로 그 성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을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함께 계심으로 그가 산지 쫓아내었다. 골짜기의 주민들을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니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 베냐민 족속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베르를 치러 올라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의 가문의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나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에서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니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들은 놓아 보내매 그 사람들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의 것을 그의 이름을 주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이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벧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을 들린 주민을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을 주민과 들과 그에 딸린 마을들을 주민과 아블로임과 그에 딸린 마을들을 주민과 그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을 주민들도 쫓아내지 못하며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장성한 후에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의 거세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며 가나안 족속이 거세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 기돈 주민과 나할랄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여서 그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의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미살과 헬비와 아비와 르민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 베네스의 주민과 베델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그 땅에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베레스와 베이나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 단집 자손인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니 결심과 하고 베레스 산과 아일론과 사일밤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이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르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새로운 날을 시작하게 저희들 가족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저희와 자녀들이 빛과 행동에 주님의 이름으로 높이는데 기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곤경에 처했을 때 저희와 자녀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시어 올바른 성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저희 가정의 자녀들까지 감싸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주님의 높이에 찬양과 기도 드림에 감사하는 성준의 가정과 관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며 말씀 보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모든 것 주님의 의지로 나가시는 귀한 가정, 복된 가정 축복하여 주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무쪼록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하시는 믿음의 성주 아버지 전병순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 호산이 소명이 아버지 마송강 집사님, 이문영 집사님, 아버지 마사랑 마세상, 하나님 아버지 한 가정을 이루고 이렇게 두 가정이 서로 사랑하며 도와주며 의지하며 감사하며 감싸주며 없는 것 서로 도와주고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힘없고 지칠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돌리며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며 마음의 평강 기쁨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가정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믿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한 주간도 안정과 건강 지켜주셔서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의 축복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을 나사렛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무지경속으로 묶음 당할지어다. 묶음 당할지어다. 무지경속으로 묶음 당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함을 받으시며 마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고 우리를 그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